방콕의 종합병원 수술실, 남자의 몸에서 여자의 몸으로 바꾸는 성전환 수술이 한창 진행 중이다. 형외과 수술 중 가장 까다롭다는 성전환 수술의 성공률이 높아 태국으로 전 세계의 트랜스젠더들이 몰려든다고 한다. 성전환 수술의 대국, 트랜스젠더들의 천국으로 불리는 태국의 성형 기술. 이것은 태국을 아시아 최고의 의료 관광 유치국으로 만들어주는 การแบงเพศเนี่ยก็มีสองชนิดคือผู้ชายเปลี่ยนเป็นผู้หญิงและผู้หญิงเปลี่ยนเป็นผู้ชายนี่ในการผ่าตัดในเมืองไทยเนี่ยการผ่าตัดผู้ชายเป็นผู้หญิงจะมีมากกว่าผู้หญิงเป็นผู้ชายสิบเท่าสีเกิดับุเกทรานสเจนเดอร์ุ 안전하고 비교적 절차도 까다롭지 않은 태국으로 성전환 수술을 받기 위해 찾아들었다. 이것은 지금의 태국 성형 기술이 높이 평가되고 성형 관광에 성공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된 셈이다. 아시아 최고의 의료 관광국으로 성공한 태국의 의료 관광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 그 뿌리는 IMF를 극복하고자 펼쳤던 관광 정책에 있다. 관광이 국가 주력 사업이었던 그들은 IMF로 어려워진 호텔의 경영난을 극복하고자 고부가가치 상품이었던 미용, 스파 마케팅을 시작했다. 이것이 의료관광의 출발점이 되었다고 한다. 이제 태국은 아시아에서 점유율 40%, 연간 150만 명 이상의 해외 환자를 유치하는 아시아 의료관광 1위 국가다. 기존에 잘 갖춰진 관광 인프라와 병원으로 투자된 막대한 외국 자본의 힘이 메디컬 투어리즘이라는 새로운 금맥을 찾게 한 것이다. 의료 관광이라고 하면 이제, 이제, 이제 이제서부터 시작되는 그 단어가 되겠죠. 메디컬 투어리즘 메디 컬 트래블 메디컬 투어 여러 가지 단어가 쓰이고 있는데 의료 관광이라 하면 병원을 찾아가는 의료 서비스와 관광 내저 활동이 결합돼서 해외에서 환자들 또는 잠재적인 환자들이 한국에 와서 치료를 받고 그 동행자들이 같이 동행해서 요양, 휴양, 다음에 관광 활동을 하는 그러한 내용을 총괄해서 의료 관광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에 실시간으로 성전환 수술을 중개한 경이로운 전력을 가진 프리차 박사의 PAI 병원을 찾았다. 이곳이 태국 성형 관광의 성공의 뿌리라 할수 있기 때문이다. 세계 각국에서 성형을 위해 찾는 상담 환자들로 언제나 북적이다. 이들 대부분이 트랜스젠더들이다. PAI는 프리차 박사 제자들로 구성된 병원으พีเอไอเป็นคลิน uh, ิกที่สัญญาแพทย์ตกแต่งและแพทย์ผิว uh, ห네นังเลเซอร์แห่งเดียวในประเทศไทยที่ครบวงจรเดี๋ยวพูดเลยพีเอไจะทําผ่าตัด 사 PAI 태국 성형외과의 대부 프리차 박사팀이 성전환 수술을 진행 중이다 PAI는 최고 성형외과 의료진으로 수술 실력이 뛰어나고 수술 후 철저한 사후 서비스로 여성화 관리까지 함께 해 준다. 이것은 태국 의료계 전반의 서비스이다. 며칠 전 성전환 수술을 했던 환자를 찾아가 보았다. 인생의 마지막 시기는 그가 원했던 여자로서의 삶을 살고 싶어 영국에서 이곳까지 왔다고 했다. Okay, I'm from Britain. Um I've had gender issues all my life, but it's never been particularly a problem for me. Um, but I'm very exceptional in that most people would probably go through 18 months of counselling at least and be expected to live as a woman before and, and certainly after the surgery. But um, I'm never going to pass as a woman. Um, but I came here because Dr. Preacher has a, a very good reputation. He's a pioneer in the field. I think he's been doing the surgery for more than 20 years and he trains people in Britain and in America. He's probably one of the, f probably arguably the foremost practitioner of this particular operation in the world and um, he's very good.